저게 내 아이로 엄마 행세를 해? 나영은은 차 안에서 백미러로 독고세리와 하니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환하게 웃으며 하니를 들여다보는 모습을 보며 나영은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자가 내 아이를 키우고 있어. 차창을 반쯤 내린 채 나영은은 세리의 움직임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하니는 내 아이야. 내가 낳았고 내가 품었던 애야. 그런데 왜 저 여자가 저 자리에 앉아있어? 차 안은 조용했지만 나영은의 머릿속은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손에 쥔 핸들이 덜덜 떨릴 정도로 힘이 들어갔고 입술은 잔뜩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조수석에 놓인 디자이너 백은 바닥에 떨어졌고 에어컨은 이미 꺼진 지 오래였지만 그녀는 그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밖에선 독고세리가 유모차를 밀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모자가 살짝 삐뚤어지자 세리는 그것을 정성스럽게 고쳐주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나영은에게 또 하나의 자극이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속 무언가가 퍽 하고 끊어졌습니다. 내가 뭔데 그 애를 안아? 그 애한테 웃어? 내가 낳은 애야 내가. 입안에서 짓눌리듯 뱉어낸 그 말과 함께 나영은의 오른발은 자연스럽게 엑셀을 밟았습니다. 그 여자를 없애야 해. 그래야 하니를 되찾을 수 있어. 그래야 내 자리를. 엔진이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차가 앞으로 튀어나갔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는 무언가에 휩쓸려 있었습니다. 가슴이 터질 듯 뛰었고 눈앞엔 오로지 세리의 뒷모습만이 붉게 물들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신호등이 초록에서 노란색 그리고 곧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차량 정지선이 코앞에 다가왔고 주변에서 지나가던 행인들의 시선이 일제히 쏠렸습니다. 그제서야 나영은은 본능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끼 타이어가 지면을 긁는 굉음과 함께 차량은 정지선 코앞에서 가까스로 멈춰 섰습니다. 운전석에서 튕기듯 앞으로 고꾸라졌던 나영은의 이마는 핸들에 부딪혔고 그 순간 그녀는 마치 온몸에서 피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땀이, 식은땀이 이마와 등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숨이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차창 밖에 세리와 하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멀어지고 있었지만 그 뒷모습은 더더욱 선명하게 나영은의 눈동자에 박혔습니다. 그녀는 마치 자신이 괴물이 되어가는 것을 스스로 목격한 사람처럼 핸들에 이마를 묻은 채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웅크렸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치고 있었고 손끝은 하얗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술 사이로 조용히 새어나온 말. 무서운 게 아니야. 난 되찾고 싶은 것뿐이야. 하니는 내 딸이니까. 나영은은 오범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또 무슨 일이야? 오범수의 말투에는 짜증이 섞여 있었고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당신 세리랑 사귀는 거 그 애가 하니 엄마처럼 굴게 두는 거나 못 참아. 지금 그걸 말하려고 전화한 거야? 너 이제 와서 무슨 자격으로? 자격? 그럼 넌 자격이 있니? 내가 재벌가 간 게 죄야. 하니한텐 더 좋은 환경이 필요했어. 그건 나뿐이야. 오범수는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좋은 환경이란 곳에선 왜 하니 생각 한번 안 했지? 넌 그 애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나영은. 하지만 그 말은 오히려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나영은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좋아, 그럼 내가 증명해줄게. 하니, 내가 데려갈 거야. 당신이 뭘 해도 막을 수 없어. 며칠 전 나영은은 우연히 독고세리의 SNS 사진에서 세리와 함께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아이의 돌잔치에 술도가 식구들이 모두 모여 축하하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케이크에 불을 끄는 하니의 양옆에는 오범수와 독고세리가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마치 한 가족처럼. 그 순간 나영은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 여자가 저기서 왜 웃고 있어? 이대로 두고 볼 순 없어. 며칠 뒤 가족법 전문 변호사 사무실. 변호사님, 하니 제 딸이에요. 제가 직접 키워야겠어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양육권 재심 청구를 원하신다는 겁니까? 예. 지금 하니 아빠와 사귀고 있는 그 여자가 제 딸의 엄마 행세를 하고 있어요. 제가 낳은 아이를요. 그렇다 해도 생모의 귀책 사유가 남아있는 상태라면 법적으로 쉽진 않을 겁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할 문제예요. 돈이든 자료든 뭐든 준비할게요. 제발 하니를 데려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법적으로 양육권 재심 청구가 가능하긴 합니다. 다만 생모의 복귀가 아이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기각될 수 있습니다. 나영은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어떤 환경에서 사는지, 이 아이가 어떤 기회를 받을 수 있는지 증명하면 되는 거죠. 변호사는 조심스레 되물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데려오시려는 이유가 뭔가요? 변호사는 망설이듯 질문을 던졌습니다. 진심으로 아이 때문인가요? 아니면 그 남자 때문입니까? 그 순간 나영은의 눈빛이 확 달라졌습니다. 눈가엔 억눌렀던 분노가 차올랐고 입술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니는 내가 낳은 내 딸이에요. 그녀는 거의 소리치듯 말했습니다. 내가 내 아이를 데려오겠다는데 무슨 말들이 그렇게 많죠? 내가 뭐 모성 없는 사람이라도 되는 줄 아세요? 변호사는 놀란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았지만 나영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쏟아내듯 차곡차곡 쌓아온 속마음이 흘러나왔습니다. 나는요, 하니한테 최고의 양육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 제가 누구와 결혼했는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전부 다 하니에게 득이 될 겁니다. 숨을 고른 그녀는 마치 자신을 설득하듯, 아니 오히려 자기 정당성을 변호하듯 말을 이었습니다. 오범수요? 그 사람 지금 뭐 하는 줄 아세요? 자기 딸을 다른 여자랑 키우겠다고요? 그리고 그 여자 독고세리 도대체 뭘 보고 그런 여자를 엄마 자리에 앉히겠다는 거죠? 그녀는 눈을 부릅떴습니다. 감정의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저는 하니가 누구 자식인지 잊지 않았어요. 하니는 제 딸이에요. 내 핏줄이고 내 인생이에요. 내가 낳았고 내가 책임져야 할 아이예요. 그런데 왜 다들 제가 그 애한테 돌아가는 걸 막으려고만 하죠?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떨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하니를 그 누구보다 잘 키울 수 있어요. 오범수도 그 여자도 저만큼은 안 될 거예요. 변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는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둔 감정을 애써 밀어냈습니다. 하니는 내 마지막 카드야. 완벽한 내 삶을 지켜줄 마지막 퍼즐. 최고의 환경에서 하니를 키울 거야. 하니는 누가 뭐래도 내가 낳은 내 딸이라고 절대 뺏길 수 없어. 한편 마광숙은 오범수에게 물었습니다. 범수 도련님, 그 여자가 정말 하니를 데려가려는 거예요? 네, 끝까지 할 작정이에요. 마광숙은 눈을 가늘게 뜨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나 몰라라 하니를 버리고 재혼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하니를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나도 적극 도울게요. 우리 쪽도 단단히 준비를 해요. 감사해요, 형수님. 며칠 후 나영은은 법원에서 제출할 진술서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자신의 과거를 희생이라는 단어로 포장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아이를 돌볼 수 없었다. 더 나은 삶을 찾아야 했다. 그래서 결국 결혼을 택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걸 내려놓고 하니에게 전념하고 싶다. 그녀는 진실을 쏙 빼고 있었습니다. 재벌과의 결혼을 위해 하니를 버렸다는 사실, 아이가 없는 여자로 보이기 위해 출생신고를 은폐했던 일들, 그 모든 건 묻혀야만 했습니다. LX호텔 회장실. 오범수는 회의 일정을 마친 후 비서에게 호출을 받고 회장실로 향했습니다. 회장실 문이 열리자 한동석이 조용히 손짓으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잠깐 시간 괜찮나? 이사회 안건 관련해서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말이야. 네, 회장님, 괜찮습니다. 차 한 잔이 건네지고 두 사람은 회장실의 창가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바깥으로 보이는 서울 전경은 화창했지만 오범수의 얼굴은 한껏 굳어 있었습니다. 한동석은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이사회 보고는 핑계였네. 광숙 씨한테 얘기 들었어. 하니 엄마가 이제 와서 아이를 뺏으려 한다고. 오범수는 잠시 고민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감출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니 생모가 양육권 청구를 했습니다. 한동석은 눈썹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나영은 그 여자가 네, 아이를 낳고 떠났던 사람인데 이제 와서 아이를 데려가겠다고 합니다. 하니가 그 사람을 기억이나 할까 싶을 정도인데 지금은 저와 세리와 함께 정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고요. 그 여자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지? 재벌가에 재혼한 상태입니다. 회장님도 아시는 장재영 회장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고 그걸 이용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돈과 배경을 등에 업고 갑자기 아이 엄마 노릇을 하겠다고 나선 거죠. 한동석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손가락으로 책상 유리를 툭툭 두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명함첩 하나를 꺼냈습니다. 범수 씨, 이런 얘기 실례일 수 있지만 하니는 내가 봐도 세상 그 어떤 아이보다 안정적으로 자라고 있네. 자네랑 그리고 세리 양 덕분이겠지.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냥 있을 수가 없더군. 이건 개인적인 제안일세. 이 사람 태양로펌에서 가사 전문 변호사로 활동 중인데 양육권 쪽에선 거의 무패에 가까운 실력을 가진 친구야. 한동석은 신태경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명함을 건넸습니다. 오범수는 잠시 주저했지만 이내 두 손으로 명함을 받았습니다. 회장님, 너무 큰 도움을 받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내가 이 회장실에서 수많은 사람과 얘기를 해봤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사람의 눈빛만큼은 따로 알아볼 수 있더군. 범수 씨, 그 눈빛을 가진 사람이야. 그의 말에 오범수는 잠시 입을 다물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정이 올라왔지만 그는 이를 꾹 눌렀습니다. 한동석은 덧붙였습니다. 선임 비용은 내가 처리하겠네. 자네 자존심 상할까 싶어 이런 얘기 망설였지만 이번만큼은 자존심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해. 하니를 지켜야지. 하니를 지키기 위해서 나도 적극 돕겠네. 오범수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꼭 이깁니다. 하니를 그 여자의 손에 절대 넘기지 않겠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한동석은 미소 지었습니다. 기대하네. 그리고 혹시나 필요하면 내가 법정에 나가 증언도 하겠네. 하니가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는지, 자네가 어떤 아버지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오범수는 머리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절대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회장실엔 잠시 조용한 공기가 흐르다 한동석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가족을 지킨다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니까. 이번엔 끝까지 싸워보게. 밤이 깊어갈 무렵 오범수는 하니가 잠든 모습을 확인한 뒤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서류 더미와 낡은 노트, 그리고 외장하드 하나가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 위로는 오래된 진료 기록, 병원비 납부 내역, 그리고 출생신고서 미접수에 관한 공문까지 가지런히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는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이제 그만 덮고 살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꺼내야 하다니. 노트북을 켜고 외장하드를 연결했습니다. 그 안에는 몇 년 전 나영은이 재벌과 혼인하면서 남긴 사진 자료와 뉴스 기사, 결혼 당시 인터뷰 영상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화면엔 그 시절의 나영은이 고급 웨딩드레스를 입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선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기자는 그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신랑 쪽 자녀 계획은 있으신가요? 아이요. 저는 아직 자유롭고 싶어요. 지금은 커리어와 삶을 즐기고 싶어요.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오범수는 일시정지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미 하니는 너한테 있었잖아. 그땐 생후 7개월도 안 된 아이였다고. 그는 서랍을 열어 가장 밑에 숨겨두었던 A4 봉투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아이 출생 당시 나영은이 일방적으로 떠나면서 남긴 쪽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구겨진 쪽지에는 흐릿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니는 당신이 키우는 게 맞아. 나도 더는 감당할 수 없어. 나도 살아야 하니까. 그 아래엔 서명도 날짜도 없었지만 글씨는 분명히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오범수는 그 쪽지를 다시 펼쳐 복사본과 함께 한쪽에 모아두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핸드폰을 꺼내 자신이 오래전부터 기록해온 메모장을 열었습니다. 제목은 나영은 관련 정리. 그 안에는 날짜별로 그녀가 하니에게 했던 말들, 갑작스러운 연락 단절, 병원 진료 거부, 아이 양육비를 한 차례도 보내지 않았던 내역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단순히 내가 이기려는 게 아니야. 하니가 다시는 상처받지 않게 하려는 거야. 무책임한 엄마로부터 두 번 상처받게 할 순 없어. 꼭 하니는 내가 키울 거야. 오범수는 노트북 옆에 놓인 책자 하나를 펼쳤습니다. 가정법원 양육권 분쟁 사례집. 밑줄 친 문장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생모가 장기간 양육 의무를 방기했으며 양육 복귀 사유가 아이의 복리보다 본인의 감정 해결에 기반한 경우 법원은 이를 불이익 사유로 판단할 수 있다. 이제야 제대로 싸워보자는 거지. 좋다, 나영은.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증거 서류를 차곡차곡 정리한 뒤 봉투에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신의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제 다 모았습니다. 증거 충분히 정리했어요. 재산 내역, 언론 기록, 병원 자료, 출생 서류 다 있습니다. 저는 절대 하니를 뺏기지 않을 겁니다. 필요한 건 뭐든 하겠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는 신중하고 단단했습니다. 좋습니다. 영은 씨 측에서 이미 법원에 양육권 청구서 제출했고 다음 주에 1차 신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모아온 자료 법정에 제출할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오범수는 서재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 불 꺼진 아이방에서 들려오는 작고 고른 숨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니야, 아빠가 너 절대 못 뺏기게 할게. 다시는, 다시는 그런 여자 품에 안 가게 할게. 서울가정법원 제3민사부 오후 3시. 법정은 조용했고 긴장감이 팽팽하게 감돌았습니다. 하니의 양육권을 둘러싼 첫 신문기일 이후 3주 만에 내려지는 결정이었습니다. 피고석의 오범수는 말없이 손을 모아 쥐고 있었습니다. 그 옆엔 신태경 변호사가 앉아 있었고 그 뒷자리에 독고세리와 마광숙, 한동석까지 앉아 있었습니다. 법정 한쪽 원고석 나영은은 딱 붙는 검정 투피스를 입고 단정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단발머리의 화장은 차분하지만 날카로웠습니다. 그녀 옆에는 고액 수임료로 유명한 송모 변호사가 서류철을 정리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영은은 서류 따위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오직 법정 맞은편 피고석의 두 사람에게 꽂혀 있었습니다. 오범수와 독고세리. 나영은은 천천히 고개를 들며 오범수를 향해 먼저 눈을 마주쳤습니다. 오범수는 흔들림 없이 시선을 받았지만 말없이 고개만 살짝 숙여 보였습니다. 마치 이젠 말로 할 게 없다는 듯. 그 다음 나영은의 눈은 독고세리에게 옮겨갔습니다. 세리는 평소처럼 단정하고 수수한 옷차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세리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더는 물러나지 않겠다는 결심이 눈빛에 박혀 있었습니다. 나영은은 입술을 꾹 다물며 세리를 뚫어지게 노려봤습니다. 내가 감히 내 아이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그래.
어디 끝까지 가보자. 세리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하니를 상처 주는 사람은 당신이야. 나는 지킬 뿐이야. 그 둘의 시선이 맞붙은 그 순간 법정 안의 공기조차 한치도 흐르지 않는 듯 얼어붙었습니다. 오범수는 그 둘 사이에 앉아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의 손은 조용히 주먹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재판장이 입장하면서 모두 기립하십시오라는 말과 함께 본격적인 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치열한 싸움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는지도 몰랐습니다. 청구인 나영은은 본 재판부에 피청구인 오범수를 상대로 미성년자 하니의 양육권을 청구하였습니다. 본 재판부는 청구인의 과거 양육 방기, 미성년자 출생 당시 장기간 연락 단절, 그리고 피청구인이 제공한 양육 환경이 아동의 복리에 더욱 부합한다는 판단에 따라 재판장이 고개를 들어 피청구인을 바라보며 또렷이 말했습니다. 청구인의 양육권 청구를 기각합니다. 이에 따라 미성년자 하니의 양육자는 현재와 동일하게 피청구인 오범수로 유지하며 친권 역시 단독으로 행사할 수 있도록 허가합니다. 재판장의 마지막 말이 끝나자마자 법정 안엔 짧지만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정적을 뚫은 것은 나영은의 격렬한 외침이었습니다. 이건 거짓말이야. 법정 안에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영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붉게 상기돼 있었고 눈은 광기처럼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어떻게, 어떻게 저 사람이. 그녀는 피고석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하니는 제 딸이에요. 내가 낳았다고요. 이게 무슨 엉터리 판결이에요. 옆에 앉아있던 송 변호사는 당황한 얼굴로 나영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나영은 씨, 진정하세요. 이건 공적인 자리입니다. 항소 절차가 진정, 지금 나보고 진정하라고요? 나영은은 그의 손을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내 아이를 저 여자한테 넘기는 걸 보면서 진정하라고요. 독고세리와 오범수는 침착하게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하니의 이름이 다시 입에 오르내리는 순간 오범수의 얼굴도 굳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세리를 바라봤습니다. 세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괜찮아요. 다 지나갔어요. 법정 경위가 다가와 조용히 나영은에게 퇴장을 권했습니다. 원고 측은 법정 질서를 위반하셨습니다. 나가주시죠. 하지만 나영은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 여자, 저 여자는 아무 자격도 없어요. 하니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왜 판단을 해요? 돈이 많아서, 좋은 변호사 써서, 결국 이런 것도 다 연줄 아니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결국 다른 경위까지 들어왔습니다. 경위가 그녀를 부드럽게 부축하려 하자 나영은은 다시 한번 소리쳤습니다. 하니는 내 아이야. 내 애를 다시 찾을 거야. 끝난 거 아니야. 법정문이 철컥 닫히는 순간까지도 그녀의 목소리는 끊기지 않았습니다. 그 울부짖음은 분노와 좌절, 그리고 자기가 패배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절박함의 혼합체였습니다. 문이 닫히고 잠시 법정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재판장은 피고석을 바라보며 짧게 말했습니다. 오늘 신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범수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고 세리는 그의 손을 조용히 잡았습니다. 모든 전쟁이 끝난 듯 했지만 두 사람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지 또 다른 전쟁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서울가정법원 정문 계단 앞 재판이 끝나고 법정 밖으로 나온 사람들은 조용히 서로를 지나쳤지만 딱 한 사람만은 그 침묵을 참지 못했습니다. 두고 봐. 여기서 끝이 아니야. 나영은의 날선 외침이 뒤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는 법정 계단을 거의 뛰다시피 내려오며 오범수와 독고세리를 향해 삿대질을 했습니다. 눈가엔 이미 분노와 모멸감이 가득했습니다. 난 꼭 내 딸을 되찾아올 거야. 너희 둘 그렇게 행복하게 못 살아. 하니는 내 아이라고. 오범수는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의 얼굴엔 지친 기색과 함께 꾹 눌러온 울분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돌아서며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누가 보면 내가 딸을 훔쳐간 줄 알겠네. 그 말에 나영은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러나 오범수는 단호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애초에 재벌집에 시집 가겠다고 하니 버리고 갔던 사람은 너야. 뒤도 안 돌아보고 연락 한 통 없이 떠났던 거 기억 안 나? 나영은은 이를 악물며 소리쳤습니다. 내가 그땐 어쩔 수 없어서, 그땐 어쩔 수 없었고 지금은 엄마 행세하겠다고 법정까지 끌고 와. 모성애 있는 척. 절절한 엄마 코스프레 그만해. 정작 하니를 위해 내가 한 게 뭐가 있는데. 그는 손을 가리키며 세리를 바라봤습니다. 하니 엄마 행세하는 건 세리가 아니라 바로 너야. 하니에겐 너 같은 엄마 필요 없어. 순간 나영은의 표정이 그대로 굳었습니다. 숨이 턱 막힌 듯 입을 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눈앞에서 오범수는 돌아서서 세리의 손을 조용히 잡았습니다. 세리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하니는 누구보다 따뜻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걸 망치게 두진 않을 거예요. 나영은은 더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멍하니 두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잣말처럼 씩씩대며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너희 둘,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그 눈에 맺힌 눈물은 분노일까? 아니면 진짜 후회일까? 그러나 그녀의 손엔 아직도 재판 판결문이 구겨진 채 들려 있었고 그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두고 봐. 나는 절대 이렇게 안 끝나 절대. 그녀의 낮은 속삭임은 차가운 공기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담긴 집착은 여전히 꺼지지 않은 불씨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울 전역을 휩쓸며 가장 빠르게 이슈가 된 건 단연 사회면 중앙에 대서특필된 한 기사였습니다. 단독 태성그룹 계열 장재영 회장의 재혼녀, 결혼 전 버린 아이 되찾으려다 법원서 패소. 하니는 내 딸 주장한 나영은 씨.
과거 유기 정황 드러나 법원 양육권 기각 판결, 모성 회복 아닌 이미지 관리용 소송 비판 여론 거세. 기사에는 나영은의 법정에서의 모습이 포착된 사진과 함께 그녀의 과거 전력이 대대적으로 다뤄졌습니다. 태성그룹 장재형 회장의 재혼녀로 잘 알려진 나영은 씨가 결혼 전 출산 후 양육을 포기한 딸의 양육권을 되찾겠다며 최근 법원에 청구서를 제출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그러나 재판부는 장기간 양육 방기 및 생모로서의 책임 미이행 등을 이유로 해당 청구를 기각했다. 나 씨는 과거 아이 없는 삶을 살고 싶다며 아이 아빠에게 딸을 맡기고 종적을 감췄던 사실이 복수의 진술과 문서로 드러났으며 이 과정에서 출생신고 지연 및 의료기록 누락 등도 확인됐다. 전문가들은 사회의 이목을 의식한 이미지 세탁 시도로 보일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놨다. 카페, 로비, 대형 빌딩 로비 스크린까지 어디서든 이 기사가 떠 있었고 사람들은 입을 모아 수군거렸습니다. 와, 그 여자가 그랬다고. 애 버리고 재벌이랑 결혼하더니 이제 와서 다시 찾겠다고. 법정에서 소리 지르며 난동 피웠다며. 와, 우아한 척하더니 결국 저런 사람이었구나. 그 시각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한남동의 고급 주택. 나영은은 아침 뉴스 화면을 바라보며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그대로 떨어뜨렸습니다. 쨍그랑 깨진 유리잔 조각이 발밑에 흩어졌습니다. 기사 속 자신의 사진, 법정에서 인상을 찌푸리고 소리치던 그 모습이 화면에 크게 박혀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그녀는 오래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휴대폰에는 벌써 장재형 회장의 비서로부터 긴급 미팅 요청 문자가 와 있었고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선 이미 연관 검색어에 그녀의 이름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나영은 과거 유기, 태성그룹 안주인, 나영은 양육권 패소, 하니 생모 스캔들. 장재영은 평소처럼 오전 7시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날만큼은 비서실에서 불이 나게 달려온 비서가 태블릿을 건넸습니다. 회장님, 오늘 조간 뉴스입니다. 나영은 사모님 관련 기사가 너무 크게 다뤄져서. 장재영은 태블릿 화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거기엔 굵은 헤드라인이 박혀 있었습니다. 단독 태성그룹 장재형 회장 재혼녀, 결혼 전 출산한 딸과 양육권 소송 패소 하니는 내 딸이라며 소송 벌이다 법정 난동. 아이 없는 삶 원한다던 인터뷰도 화제 가식적 모성애 논란. 장재영의 눈빛이 순식간에 날카로워졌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만년필이 툭 소리와 함께 책상 위를 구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비서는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걸 나한테 보고도 안 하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벌어지게 놔뒀지? 겉으론 침착해 보였지만 눈빛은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아니, 그 아이를 데려오겠다는 건 들었지만 이렇게 일을 키울 줄이야. 장재영은 곧바로 내선 전화를 집어들었습니다. 지금 나영은 바로 회장실로 올 수 있게 해. 10분 안에. 10분 후 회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나영은은 억지로 차분한 얼굴을 유지한 채 들어섰습니다. 이미 그녀는 언론의 관심, SNS의 조롱, 그리고 태성그룹 내부 임원들 사이의 수군거림에 진이 빠져 있었습니다. 오빠, 앉지 마. 장재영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습니다. 나영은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이 기사가 다 뭐야? 이런 어마어마한 스캔들을 내놓고 이렇게 태연하다고. 중요하지 않은 일이라 내 선에서 해결하려 했어. 중요하지 않다고. 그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말을 끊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회면 탑에 실린 기사가 장재영의 아내가 벌인 아이 스캔들인데 중요하지 않았다고. 나영은은 말없이 눈을 깔았습니다. 너는 내 이름을 걸고 나가는 모든 자리에서 품위를 이야기했어. 상류층, 재벌가, 완벽한 가족, 언론 이미지 다 지키고 싶다고 했지. 그런데 내 과거 하나에 태성그룹이 몇십 년 쌓은 브랜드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지게 만들었어. 장재영은 책상 위에 태블릿을 던지듯 놓았습니다. 화면엔 법정에서 소리 지르며 난동 피우는 나영은의 모습이 정지 화면으로 멈춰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태성그룹 회장의 아내 모습이야. 감정 컨트롤도 못하고 이성을 잃고 소리 지르는 사람, 내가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나? 나영은의 얼굴은 벌게졌습니다. 수치심, 분노, 그리고 억울함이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끝까지 자존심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오빠, 난 내 딸을 지키고 싶었던 거야. 내가 낳은 아이야. 그걸 되찾고 싶었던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되찾기 전에 버렸지. 그 말에 나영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넌 지금 내 회사 이름에 먹칠한 거야. 나영은 장재영이라는 이름 석자의 딸 유기, 법정, 난동, 거짓 인터뷰 같은 꼬리표가 붙었다고. 오빠, 이혼은 하지 않겠어. 하지만 당분간 외부 일정엔 절대 동행하지 마. 언론 대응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너는 지금 조용히 존재를 숨기고 있어. 나영은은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눈가에 맺힌 건 후회도 반성도 아닌 분노였습니다. 이렇게까지 날 바닥으로 떨어뜨릴 거야. 오범수, 독고세리 이대로 끝날 줄 알았지. 그녀는 조용히 돌아서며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무서운 여자인지 이제 보여줄 차례야. 드라마모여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의 영상들은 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구성된 예상 스토리이며 본 드라마의 실제 내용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본 영상에는 상상의 인물이 일부 포함되어 있으며 AI로 제작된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여운이나 공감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담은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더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